<laughs> 나 아까 나 놀렸겠다. 어!
쫀득. 어, 아, 잘 잤다. 오늘도 아주 좋은 아침구만요, 여러분들. 그쵸? 오늘 재밌게 한번 어, 자고 일어나더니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은 뭐 사정상 지금 옛날 집으로 왔는데, 아, 오늘 하루만 봐주세요. 헤헤. 자, 그러면 한번 어, 저기 학교로 가볼까? 좋아. 오늘은 또 자고 일어나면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주 어, 무섭구만 이거. 아이, 또 이상한 일 일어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요즘은 저 제대로 잠 잘 수가 없어. 맨날 자고 일어났더니 이상하게 돼, 돼 있어가지고. 아, 일단 한번 학교로 가봐야겠다. 학교로 가면 또 뭔가 일이 있겠지. 학교로 가야지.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여러분들은 자고 일어났을 때, 깨어났을 때 어떤 어떤 힘을 가지었으면 좋, 좋으시겠나요? 어떤 힘을 가지었으면 좋은, 좋겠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저 학교로 가보자고. 에헤, 우리 초등학교로 가야지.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여기서 꺾어서 좋았다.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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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좌회전 해주고. 아하, 좋았다. 우리 초등학교. 에, 아이고, 어, 깜짝이야.
쫀득 학생!
아, 깜짝이야. 아, 어두워.
쫀득 학생! 쫀득 학생!
왜요?
음, 너는 그것을 알고 있는가?
아, 뭐야? 뭐요?
우리 학교의 이 부실공사를.
<laughs> 아, 선생님, 문짝이 어디 갔어요 여기?
오, 그러고 보니까 문짝도 없어졌어!
아니 뭐야, 부실고.
아니, 그리고 저기 와봐!
아니 무슨 공사를 이다.
구멍 뚫려있지?
어디? 어디요? 아, 여기 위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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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위에 여기 여기.
그럼 여기도 뚫어줍시다 여기. 아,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기물파손!
여기도 뭐, 여기 여기 다 뚫어주고 좋아. 어, 뚫은 김에 다 뚫어줘야죠.
오케이, 쫀득 학생 기물파손으로 저기 생활기록부에 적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아, 안돼. 그거 봐주세요. 그건 안 돼요. 아, 그건 안 돼요 선생님.
너 이거 몇 개를 부신 거야 이거?
어, 잠깐만. 어, 두 개 남은 거 불편하네. 여기 이것도 마, 나머지 <laughs> 묻어줘야겠다. 오케이. 아, 편하네.
쫀득 학생!
아, 편안. 역시 데칼코마니가 최고지. 어. 데, 네.
데칼코마니? 데칼코마니.
데칼코마니.
마마.
반반 무마니. 에헷 꿀잼.
아, 쫀득 학생 오늘 아 내가 너무 머리가 아프니까 나한테 이런 농담은 좀 자제해 주시게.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무슨 수업했어요? 말, 어, 입냄새. 어.
<laughs> 아, 이러면서, 아, 이러면서, 아, 선생님 놀랬잖아요.
<laughs>
왜요?
아, 내가 오늘 양파 좀 먹고 왔거든.
아, 어쩐지 냄새가 좀 심하더라.
아, 오늘, 아, 저기 내가 좀 항상 게, 좀 이야기가 항상 삼천포로 빠지지만 오늘 또 삼천포로 빠지려고 왔어.
예. 그렇구나.
수업 안 할 거야.
그래요? 저 학교 왜 다니는 거죠, 그러면?
응. 어, 근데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세상의 만물을 깨닫고 이치를 깨닫는 거지.
아하, <laughs> 그렇구나.
응. 자, 어쨌든 다 각설하고
예. 오케이.
너 저기 대저택 있는 거 알지?
대충 뒤, 뒤쪽이죠, 뒤쪽에.
근데 이번에 그, 그 대저택에 그 원피스에 나오는 미스터 친구들 알지?
음.
미스터 친구들.
<laughs> 미스터 파이브 쓰리 원 걔네들이요?
오! 근데 걔들이 그, 그 대저택을 사게 샀어!
아, 뭐 장난치지 마. 그 사막, 그 사막이 사, 알리바바 사는 사람들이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진짜 있다니까?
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뭐 크로코다일도, 크로코다일도 있어요? 아, 저 말도 안 되는.
어,
아, 보러 가, 보러 가, 보러 가, 보러 가. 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 있으면, 어, 있으면 생활기록부.
어? 없으면 바로 집 자러 간다, 집으로.
어,
없으면 집에 바로 자러 간다. 했습니다, 지금.
어, 쫀득 학생의 혀가 기네?
에? 어, 오케이, 뭐. 어, 보러 가, 보러 가, 보러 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무슨 미스터, 미스터 친구들이 거기 왜 있어요?
부러워, 부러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가본다, 가본다.
미스터 츄, 그, 아,
하, 선생님 좀 이상하신 분이네. 잘 모르. 아, 선생님 좀 이상하신 분이네.
<laughs> 아니, 음악, 지금 음악 시간이거든, 사실.
아, 그래요?
예.
알겠어요.
미스터 츄.
근데 보세요. 여기 뭐 미스터 친구들이 어디 있어요?
아니, 있다니까. 내가 봤어, 봤어.
아니, 어디서 봤다 한 거야? 여기 정원에서 봤어요?
아니, 이 안에 있었는데?
어, 없잖아. 아, 뭐 장난치네. 집에나 가겠다. 오케이, 약속한 대로 자러, 자러 갑니다.
어, 아니, 아니, 가지마!
아, 자러 가야지.
아니, 그리고 나 또 하나, 이야기 하나 더 있는데.
랄랄랄랄라. 집에 자러 가야지. 뭔데?
아, 이거 들으면 너도 깜짝 놀랄 거요.
오케이, 오케이.
요즘 우리 마을에 악마 열매, 그 메리메리 열매라는 게 있대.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또 하네, 저.
메리비.
메라메라겠죠, 선생님. 바보, 바보, 바보. 선생님, 바보, 바보. 보세요. 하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지금 물 흘리잖아요. 지금 침 흘리고 있잖아요, 침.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집에나 가겠다.
아, 선생님이 아랑 어를 구별할 줄 몰라.
에이, 됐어요. 집에 갈 거예요. 에이, 잠이나 자야겠다. 에이.
가지마.
아이고, 집, 집이나 집에서 잠이나 자야겠다. 어? 밤 돼버렸네. 뭔데 이렇게 밤이 빨리 됐냐? 아유, 밖에서 좀 놀다가 들어왔더니 아이고, 집에서 잠이나 자야지. 아유, 아유, 너무 피곤한 하루였어. 무슨 학, 우리 우리 동네에 무슨 어, 악마 열매가 있고, 어? 미, 미스터 친구들이 지금 왜, 왜 있어? 저기 뭐 미스터 피자도 아니고, 어? 아이, 잠이나 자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피곤한 하루였다. 아, 잠이나 자야지. 안녕히 주무세요.
쫀득아!
어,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쫀득아!
뭔 소리야? 이거 어디야? 어, 이거 어디야? 뭐야?
어! 쫀득아!
아니, 이것도 무슨,
거기니?
아니 또 뭔, 아니 뭐야?
어, 쫀득아!
이게 뭐야 이게?
우리 어떡해.
뭐? 뭐야 이게?
아니, 너가 그 내 말을 안 믿길래 내가 제조책에 숨어 들어와가지고 왔는데 그 잡혀가지고 여기 갇혔어.
어.
<laughs>
저를 저를 자고 있는데 그걸 들어가지고 옴, 이까지 왔는데 잡혀서 우리들이 같이 같이 갇혔다 그 말이에요 지금? 아니 없어, 어이가 없어, 말도 안 나오네.
응, 너 가볍더라.
아니 뭐야 이게?
<laughs> 어떡해.
일단은 일단 우리 이, 이거부터 좀 이거부터 좀 탈, 탈출해 봅시다.
열어줘, 열어줘. <laughs>
얘를 손으로 부셔서, 좋아, 얘를 손으로 부셔가지고 일단 탈출하자 일단 여기서. 아 근데 이거,
아, 나 네일 아트 얼마 전에 받았는데.
아니 그니까 저를 왜 들고 여기까지 왔어요?
아니, 난 안 건드릴 줄 알았지.
아니 내가 안 믿은 것도 있으니까 인정 인정.
저 멀리
<laughs> 내가 안 믿은 게 더 컸으니까. 아이씨. 아, 쌤, 아 오케이 다. 에?
아! 야!
빨리 빨리 여세요 빨리.
어, 열어줘, 제발.
슉.
아, 나왔다.
오케이 됐다. 아 근데 이거 어, 아니 어떻게 어떻게 빠져나가지?
나 자유다.
그 밖에 또 지키고 있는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 쌤.
아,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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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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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어?
어, 흑요석 엄청 수상하지 않니?
어? 완전 수상한데? 어? 쌤 한번 열어보세요.
내, 내, 내가?
예. 쌤 어른이잖아요. 저는 학생이고. 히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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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연약한, 혹시 무슨 일, 아이, 으아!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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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어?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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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헉! 어 이거 메라메라 열매 아니야? 어?
<laughs> 에, 갇혔대, 이러고.
아이
<laughs> 나 아까 나 놀렸겠다. 어!
쌤,
어.
저 메라메라 열매 능력자예요, 쌤. 저 돌려셨, 놀리셨어요 지금? 어?
아, 아니, 아니.
열받네? 어?
아니, 아니.
쌤, 저 놀리신 거예요 지금?
아이고, 우리 쫀득이 멋있다.
아니, 저 안에 악마 열매가 진짜 있었잖아. 장난인 줄 알았는데. 어, 대박.
어이, 너는 왜 선생님 말을 한 번도 어, 믿지를 못하니?
<laughs> 선생님 이상한 말만 하시니까 못 믿잖아요.
어?
일단은 우리 일단 탈출할 방법을 찾아봅시다. 올라갑시다. 이제 메라메라 열매의 능력을 얻었으니까 저도 굉장히 강해졌다고요. 갑시다. 따라 따라와 따라와.
너만 믿겠다, 쫀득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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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일단 입구 입구부터 갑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헉! 아, 저 미스터 파이브 진짜 있잖아. 지금 제가 물리 물리치고 물리치고.
에? 한번 보자.
일봐 코딱지 미스터 파이브 일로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 아, 좋아.
오!
이건 따다다다다다다다.
이겨라!
오케이. 히캔! 오케이, 좋아 좋아. 아주 강력하구만. 아, 일로 와. 히건! 어, 히, 히캔!
이겨라! 이겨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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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헤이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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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팔이 미키 미키.
히건! 나이스! 저, 좋았다 좋았다. 쌤, 저기 문은 저기 문은 보니까 되게 단 엄청 단단한 문으로 돼 있어가지고 제 능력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저기 한 보니까 한 층 한 층 올라가면은 저 뭔가 또 있는 것 같아.
오, 그럼
보니까 수상해 수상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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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 올라가자.
올라가 봅시다 올라갑시다. 이게 저런 애들 저런 애들 하나씩 잡아가지고 마지막 층에 보스가 있나봐요. 이거 크로코다일 마지막 층에 있나봐. 이거 크로코다일 잡으면은 저 열쇠를 얻을 수 있나봐요 저거. 오케이. 미스터 쓰리 이 자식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좋았어. 천, 천반 천반 깼다.
이겨라!
오케이. 히캔! 오오오오 잠깐만. 어, 미안 미안.
헤이 미키 미키 미키.
히건! 이야! 오, 완전 세고요. 어, 완전 세고요. 히캔! 아, 히캔 안 나가. 히건! 어, 왜 이렇게 아파해? 어, 너 좀 아픈데?
어, 도망쳐 도망쳐.
어, 어, 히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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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져.
Nice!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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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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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 겨우 잡았네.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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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빨리 올라가요. 어, 뭐야, 여기 또 있다 여기 또 있다. 아이씨.
어!
히건! 좋았다 좋았다.
이거 가라!
히캔 써주고. 어, 아이고, 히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히건. 히캔. 아, 안, 안 나가. 히건 히건 다시 히건 히건. 어, 히건 완전 세잖아 이거. 히캔. 오케이, 히건.
에이!
아이고, 다 피했어 다 피했어.
오, 나초다!
어, 다 피했어 다 피했어 다 피했어. 히건. 오케이, 나이스.
만만치 않군!
어, 어, 이제 마지막 한 층만 더 올라갑시다.
오, 이겼다!
어, 여기 이제 크로코다일 잡으면 되나봐. 크로코다일 우리 이길 수 있을까요?
어, 가자. 너, 너, 그건 너가 알지 않을까?
어, 괜찮아. 강하니까 할 수 있을 거야. 오케이. 덤벼라 크로코다일. 이야, 필살기. 어, 히건.
덤벼라!
어, 여기 다 뚫려버렸네. 어, 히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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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크로코다일 완전 똑똑해.
두시, 두시! 두시!
뚜시 뚜시 뚜시.
두시!
히건. 어, 어, 히캔.
두시, 두시!
어, 잠깐만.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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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히건. 아, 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잠깐만. 아, 이건! 아, 어, 어, 맞추려.
어, 이거 때려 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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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왜 이렇게 세, 얘?
때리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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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안합니다. 아, 이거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이거 미안합니다. 잘못 때렸네. 잘못 때렸네. 아이고. 자, 어, 마지막 필살기! 아, 나도 죽었네. 아유. 어, 꿈! 와, 마지막 뭐야? 아이고, 뭐 별일, 아이고, 아이, 꿈이었겠지 뭐. 아, 다행이다. 현실이 아니라서 정말 다행이야. 에헤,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